미래통합당 안동예천 후보 공천을 철회하라는 격문이 안동유림 이십칠 인의 명의로 어젯밤 보도자료로 배포됐습니다.
안동 지역에선 유림이 여론의 한 축을 형성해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보니 이를 두고 여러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동진 기자입니다.
구국의 심정으로 미래통합당 공천 철회를 촉구한다는 안동 유림 대표 모임의 격문입니다. 추로지향 안동과 예천의 미래통합당 후보 공천은 민의를 반영한 공천이 아닌 개인의 영달과 사욕을 위한 사천에 의해 진행된 부당 공천이라고 지적합니다. 공천 후보는 진정한 보수의 가치마저 혼동케 하는 좌파 선동꾼이며 불분명한 정체성으로 지역 유권자에게 혼란을 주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격문은 안동지역 유림 대표 이십칠 인이 직접 서명한 것입니다. 이십칠 인이 발표한 이 격문을 두고 격문의 정당성과 유림의 대표성 논란에서부터 내용을 모르고 서명했다는 주장까지 격렬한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격문을 보여드리고 그 뭐 이러이러한 그 취지로 합니다라고 했더니만 뭐, 뭐 좋은 일 하네 하고 뭐 그렇게 그 뭐 서명을 해주셨고 그렇습니다.
백지호에 뭐 때문에 그 서명을 받는다는 그 이유도 하나도 없고 뭐한 그 에이포 용지 그 갖다 들이밀고 사인을 하는 거더라고요.
지역의 민심을 표현하려는 순수한 의도가 충분한 의논 없이 왜곡되게 전달되면서 정치에 개입하려는 것으로 비춰지는 것에 대해 유림 측 모두가 경계하는 모습입니다. 최근에는 안동시내 육교에 특정 후보를 비방하는 정체불명의 불법 현수막이 게시되자 철거하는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안동 예천 선거구의 사 일오 총선은 공천을 둘러싼 논란으로 선거일이 다가오면서 더욱 첨예하게 대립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